일 학기 이 단원. 종로라는 이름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우리 고장의 도로, 건물, 축제 등에는 종로라는 이름이 공통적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종로라는 이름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조선을 건국한 태조는 한양을 도읍으로 정했습니다. 한양 도성을 쌓고 사대문을 만들었는데 종소리에 맞추어 문을 열고 닫았습니다. 종루가 세워졌던 주변을 운종가 또는 종로라고 불렀으며 현재 종로라는 명칭은 도로명뿐만 아니라 동명, 구명, 건물명 등으로 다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사, 삼, 이, 일. 종소리 감상 방법 설명드리면은요, 울리는 떨림이 발끝부터 가슴까지 울립니다. 근데 마음이 나쁜 분은 가슴까지 울림이 안 온대요. 자, 못 느낀다 손 들어보세요. 네, 아무도 없습니다. 다 착한 분만 오셨어요. 네. 지금 현재 남산 봉수대에서는 이 종소리를 듣고요. 진짜 들리는지는 모릅니다. <laughs> 듣고 봉화를 피어오릅니다. 다섯 개 봉수대 중에 가운데 봉화를 피어올라서 다섯 개 봉수대 중에 하나를 피어오른다는 건 평상시 무탈하다는 그런 뜻입니다.